걸작이야.
두명 동시 처치.
이거는 아무것도 잘 카레만 좋아. 그러면 하이요. 93.84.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넌 한때 전설이었지만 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일 뿐이야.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
땡 그럼 잘하는 거 하세요. 잘하는 거 하면 되지. 굳이 안 하나요? 그래요? 잘하는 거 하는 게 낫지. TV 깔게요.
5, 4,
인류의
땡.
3, 2, 1.
진정한 적은 모질서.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순간이동기 길을 열었어요.
뭐 못한 사람이 있는데? 위도 못한다. 상대 오른쪽 틀에 돌아요. 윈스턴.
고마워 자기.
우리 누구 자는데? 메르시
의사 선생님.
힐 한 번만. 트레 역행 빠지고. 이거 밀고 들어오는 거 한번 봅시다.
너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활성화되었습니다.
컷? 살릴 건데 이거?
환상적이야.
아나 보는 중? 아나, 아이고야. 이거 오른쪽 각 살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안되겠다.
반가워요.
한타 빠지자. 상대 메르시 컷. 할만한데 이러면?
주인공 재등장.
아이고. 둠피 컷? 루시고.
제가 왔어요.
내 마음이야.
아나 컷? 아나 컷? 가볼만한데?
자, 어디까지 했더라?
디바 이거 로봇 깨질랑 말랑 하거든. 메르시부터.
거점은 내 거야.
메르시 잡자. 메르시 컷.
그대로 누워있어.
송하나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낫네.
송하나 못 잡으면 안 되는데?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시스템 정상
아이고.
궁극기가
승리를 향하여.
가능?
전투는 계속됩니다.
낙사 조심.
고마워요, 선생님. 고마워, 자기. 부탁하다.
어, 씹혔다.
데자뷰.
궁극기가 준비됐어.
일 한 번만.
선생님.
메르시, 메르시. 아, 미안. 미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되나? 아이고. 메르시아.
적을 쫓아주세요.
반복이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이거 충전액이라 다 빠진 건데? 트랙 컷? 겐지 반. 겐지 컷? 이거 지하로 해서 들어가자. 메르시 반. 아나, 아나, 아나 이거 혼자다. 이거 힐러 좀 볼 수 있나? 나이스. 아나 컷.
그대로 누워있어.
절 믿으세요.
거점 먹고 천천히 합시다.
나 훅 달아올랐어.
트레 반. 트레 컷. 거점 먹었고.
훨씬 낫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나 부착. 이거 살릴 거예요.
잘했어요.
메르시 반.
훨씬 낫네.
승리를 향하여.
겐지필, 겐지필.
고마워, 자기.
아이고. 힐 한턴 받고 갈게요. 우리 좀 멀다 힐러지. 둔필이 혼자?
호그. 이거 상대 용검 올 텐데 이번 턴. 호그 반. 호그 볼 수 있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호그 반피.
정상
호그 컷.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메르시 봐줄게. 메르시 컷.
쌤통이다.
아나 컷. 거점에
다시 가볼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메르시 도망가.
안녕하십니까?
1라운드 승리.
아나 반. 나이스.
잠들어.
점수 1대 0.
알겠습니다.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윈스턴, 혹시 유전자 강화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땅콩버터 정도 빼고요.
거기 안녕.
5, 4, 3, 2,
TP 갈게요.
진정한 적은 모자있어요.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이거 겐지 한번 할게요. 윈스턴님 뛰는 거 보면 같이 받을게요. 상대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호그. 리퍼.
공격받고 있어요. 절 믿으세요.
이거 밑에 있는 것들 잡 호그 올라와요? 나 힐 되나 이거?
활성화되었습니다.
리퍼 2층. 나이스. 메르시 반피. 아이고, 한 턴 빠질게요.
반가워요.
으악.
제게 모이세요. 치유 증폭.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이거 나도 그냥 그 라인 주고 가도 되고, 아니면 그냥 겐지 줘도 돼요.
궁극기가
겐지 한번 줘볼래요?
넌 강해졌다.
맥크리까지. 맥크리까지 컷.
치료가
근데 다 죽었네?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자탄 빠진 거죠, 상대. 자탄이랑 호궁 빠졌으니까 다시 한번 가보죠. 왼쪽에 호그 낙사 갖고 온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탄 갈 준비할게요. 이거 석양 끝나면. 잔다.
승리를 향하여.
어? 죄송.
오, 그대의 여신이 함께할게요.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까비.
2라운드 패배. 점수 1대 1.
반갑고.
이거 우측으로 와봐요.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성. 5, 4, 3, 2, 1. 3라운드. 순간이동이 가능하십시오. 빠르게 움직여요.
이러면 나 맥크리 하면 됐는데. 왼쪽에 힐 밴 좀 많이 맞았는데? 나이스 파라컷. 리퍼 망령아 빠졌고 아나필. 이거 거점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파라까지 컷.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파라 나보거든요, 이거? 나 힐 좀. 아이고. 왜 잡지?
적이 절 공격해요.
저거 필이 없는데 아무도 못 잡아주네. 아이고, 아까 이거 호그 못 잡나? 상대 궁 빠졌고. 이러면 리퍼 궁이랑 파라궁 남아있어요. 리퍼 혼자인데?
영웅님, 아직 일어나세요.
이거 이쪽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우측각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왼쪽에는 호그부터 밀어내야 뭔가 될 것 같아요. 그냥 자탄 걸어서 여기서 이득 보면, 아이고, 살리고 가자. 걸었나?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내 위치에
승리를 향하여.
아이고, 자리야 잡아야 되는데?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진짜 이거 지면 안 되는데? 거점 밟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인원수 더 많아.
끝나지 않았어요.
자리야가 안 죽는다면? 파라다. 파라 터졌는데. 아, 호그 잡을 수 있나? 힐 밴인데?
누구도 절 막을 수
우리 메리 살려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걸 잡았네.